자, 오늘 물건지를 위성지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남쪽으로 보시면 삼천포 항이 있습니다. 여기서 삼천포 항까지는 차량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북쪽으로 보시면 바로 위에 사천시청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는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북쪽으로 보시면 사천공항이 있습니다. 자, 사천공항까지는 제주도나 서울 가실 때 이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차량으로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북쪽으로 보시면 진주시가 있습니다. 진주시까지는 차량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서부 경남의 중심지 진주시까지는 삼십 분 정도 소요되니 여기서 뭐 큰 뭐 병원이라든지 많으니까 이용하시면 좋을 것 합니다. 그리고 서북쪽으로 보시면 서포면 비토리가 있습니다. 여기에 옛날에 나오는 비토섬, 토끼와 거북이 끄는 게 비토섬에 있기 때문에 한번 가시면 좋을 듯 하고, 차량으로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물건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재지 사천시 신벽동 신촌마을회관 인근 집터 대지입니다. 요것은 지금 건축물 대장은 뭐 있지만은 현재 집터와 그 다음에 건축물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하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자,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. 대지는 삼백이십팔 점 삼 제곱미터 구십구 점 삼 평입니다. 자, 중개 대상물의 종류에는 지금 현재 건축물 대장에는 주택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러나 현 건축물은 별로 없습니다. 자, 해당 층수도 일 층이고 뭐 총층수도 일 층입니다. 자, 공급 면적 오십칠 점 오이, 전용 면적 오십칠 점 오이 대가 있으면 모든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축물이 없고 건축물 대장만 있습니다. 평균 관리비도 뭐 영원이고, 예. 아까 말했듯이 뭐 기준이라든지 방향, 그 다음에 구조, 그 다음에 난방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현재 건축물 조금만 존재하고 있고 건축물 대장만 존재하고 있는 그 있기 때문에 건축물은 없습니다. 그러나 중심부 조금 뼈대가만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나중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사 시기는 바로 건축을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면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자, 주차 대수는 영 대입니다. 지금 건축물 대장에서도 영 대 되어 있습니다. 사용승인일은 지금 건축물은 없지만 건축물 대장이 있기 때문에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집인데 건축물을 다 휩쓰고 그냥 뼈대만 조금 남겨놨습니다. 자, 물건에 대해서 건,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건물은 없습니다. 지금 뼈대만 몇 개 있기 때문에 뭐 거기 보시면 나대지나 비슷하고 보시면 되고, 예, 건축물 대장은 현재 조, 어, 존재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곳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사천시 조례로 보시면 자연녹지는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이지만은 여기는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건폐율 육십에 어, 용적률 팔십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매매가는 일억입니다. 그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조금 조율은 가능하니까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물건지를 보시겠습니다. 드론에서 찍은 항공사진입니다. 자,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. 아, 대지 구십구 점 삼 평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 여기는 자연녹지지만은 자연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팔십입니다. 보시면 남쪽으로 되어 있는 곳이 아직 주택은 있고 조금 더, 어, 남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일조권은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옆에 밑에 북쪽으로 보시면 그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 공영 주차장에서 바로 토지를 진입이 가능하니까 주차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차는 바로 앞에, 어, 어, 주차해 가지고 본 토지까지 가가지고 주택을 지으시면 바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매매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억입니다. 하지만은 좋은 분 나타나시면 가격은 조금이라도 조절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보시고, 어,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